양자리 불의를 보면 잘 못 참아요. 화나면 화난 대로 얼굴에 티나고, 결혼운이 잘 없는 사람이 누군가 들어올 때가 있잖아요. 난, 나라면 앞에 있다면 하라고 하고 싶은데 이 사람 생각이 많네.
아,
지금 에너지는 아직은 아닌가 봐요. 근데 누군가는 있어요. 결혼을 이 사람이 자기가. 안녕하세요. 숨사주 카페 백호입니다.
예. 오늘도 사주를 갖고 와봤어요.
네. 양자리 불의를 보면 잘 못 참아요. 화나면 화난 대로 얼굴에 티나고. 현재가 어떤지, 현재 상황, 그리고 좀 조심해야 될 게 있는지. 이제 누군가를 만날 수 있는 기운이 있어 보이는데, 음, 다른 때보다 이 사람이 그 마음은 조금 편해 보이지 않는 에너지가 다가 있어요.
어,
삼재라서 그래? 왜 안, 마음이 안 편해?
음,
응. 지금 현재는 마음이 뭔가 불안하고 초조하대요. 결혼운이 잘 없는 사람이 누군가 들어올 때가 있잖아요.
본인이 원해
원하든 원하지 않든 때가 오, 있으니까.
때가 오면,
그러니까 안 할 거면 모르지만은 왜? 운명의 카드도 나왔으니까. 응? 뭐 결혼이 다는 아니지만, 응.
그렇죠.
결혼을 해도 후회 안 해도 후회잖아요. 우리 피디님.
네.
응?
어, 아니에요.
응? <laughs>
<laughs>
응. 이 사람도 오지랖이 태평양이네. 마음이 되게 착한 사람으로 보여요.
음,
부처님 카드가 나왔다는 건 이게 불쌍한 사람 있으면 가만히 못 지나갈 것 같고, 불의를 보면 이렇게 싸움닭처럼, 아까 내가 싸움닭이라는 것처럼 아닌 건 아니라고 말하는 거예요. 이 사람, 음, 그런 사람처럼 보여요.
음, 네, 그런 감감이.
근데 올해는 아, 조금 자중했으면 좋겠어. 그 해에 연인 말고 수가 조금 안 좋을 때가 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나서야 될 때 올해는 조금 덜 나서라 라고 말하고 싶은 거예요.
음,
나오는 대로 하지 말고.
음, 알겠습니다.
어, 그러면 잘못하면 어, 좋은 이미지에 타격이 있을 것 같아.
이분은 그 공효진 씨예요.
음.
아마 고민이 뭐 그런 게 아닐까 싶은 생각도 저는 되거든요.
음.
탑 찍으면 내려올 때 힘들잖아요.
음.
음. 이 사람은 내려갈 일보다 올라갈 일이 더 많기는 해요.
아직도.
음, 아직도. 그러니까 뭐가 또 좋은 일이 생기겠어요.
어,
더 올라갈 수 있는. 이게 제가 가끔 요거는 이제 지금은 이제 현재 상황은 좀 잠잠할 것 같고 내년, 내후년.
어,
음, 더 올라갈 때가 남았나 본데요.
그러게요.
음? 좋겠다. 나도 올라가고 싶은데. <laughs> 음. 왜 연예인들은 이 카드가 꼭 나올까?
그러게요.
나.
구수한 카드.
어, 나는 정말 칠십팔, 내, 제 카드가 무서워요. 어쩔 때는. 근데 나는 그런 거 신경 안 썼으면 이 사람은 신경 쓰지도 않아요. 자기 주장을 그래도 말할 사람이에요. 근데 올해는 조금 조심해라 그런 느낌이고 뭐를 사, 또 살려고 하는 것 같은데.
아, 건물이나 뭐 이런 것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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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부동산이나 뭐나 그거랑 잘 맞을 것처럼 보여요.
아, 땅 쪽으로
어, 어, 또, 또 사겠어요.
사면 괜찮다라는 건가요?
음. 아, 그거를 잘 사나 봐요.
아,
올해나 내년에 또 뭐를 하나 사겠어요. 지금 배 아파하는 사람들이 조금 있네. 그래도 혹시 또 조심하고 있나?
네네. 결혼을 할지.
음. 결혼을 이 사람이 자기가 안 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. 지금 에너지는 아직은 아닌가 봐요. 근데 누군가는 있어요. 본인이 하려고 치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, 어, 안 하는 거예요.
그죠? <laughs>
왜 안 하지? 하지? 웬만하면. 음. 음. 분명히 좋은 사람은 들어왔어요. 누군가가 이, 이, 있다는 말이 나올 수도 있겠어요. 음, 제가 봤을 때는 분명히 말은 나와요.
음.
난, 나라면 앞에 있다면 하라고 하고 싶은데 이 사람 생각이 많네.
아, 지금 만날 사람이 괜찮으니 해봐도 좋겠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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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본인이 안, 안 하는 것 같아요.
음.
좋은 사람 안 놓쳤으면 좋겠네요. 앞에 계셨다면.